자, 삼 다시 이 단원 통일시대 국어 봅니다. 학습 목표, 통일시대의 국어에 관심을 가지는 태도를 지닐 수 있다. 요따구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단원은 크게 어려운 거는 없고, 이 남북 언어의 차이, 이거랑 이 남북 언어의 차이점을 어떻게 극복할 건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활동 전에 뭐 통일이 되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생길지 생각해보자. 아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 삶의 변화가 어, 생길 수가 있겠다. 다음 페이지. 남북 언어의 동질성과 이질성 살펴보기. 동질성은 같은 성격, 이질성은 다른 성격. 동질이 같다, 질, 성질, 이질, 다르다, 질, 성질. 자, 한번 볼까요? 북한의 언어 자료를 살펴보고 남북 언어의 비슷한 점을 생각해보자. 씨름 구경군들의 옷차림은 주로 바지 저고리 차림과 두루마기 차림이 기본이다. 두루마기는 바지 저고리 위에 덧입는 겉옷으로서 누구나 다 즐겨 입는 남자 외출복이다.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차이점이 있죠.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바로 띄어쓰기. 띄어쓰기 단위가 우리랑 다르다. 그쵸? 예, 우리말은, 이제 한국말은 단어와 단어 사이는 띄어쓰는데, 단어와 단어는 띄어쓰는데, 요렇게 놓고 보니까, 예, 띄어쓰기가 그냥, 음, 뭐라 해야 되나. 북한식 띄어쓰기는 단어와 단어 사이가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 구경군. 우리는 구경꾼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냥 군이라고 나와 있네요. 여름철에는 홑두루마기를, 봄과 가을철에는 겹두루마기 또는 누비 두루마기를 입었으며 겨울철에는 솜두루마기를 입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요가 있습니다. 퐁퐁 튀어라 동요인데, 퐁퐁 튀어라 새빨간 공아, 잘도 튄다 퐁퐁 참말 신이 나누나, 퐁퐁 하나둘 퐁퐁 둘셋, 공치기 퐁퐁 재미 재미 나누나, 퐁퐁 튀어라 새빨간 공아, 너도 나도 퐁퐁 공 잘 치는 선수다, 퐁퐁 셋넷 퐁퐁 넷다섯, 공치기 퐁퐁 재미 재미 나누나, 뭐 이렇게 해놨네요. 예. 그러니까 뭐 공, 공놀이 하면서 뭐 논다는 측면에서는 뭐 정서적으로 남한이나 북한이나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다만 언어적인 어떤 차이가 조금은 보이죠. 예, 조금 보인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가는, 예, 두루마기의 특징과 계절에 따라, 계절에 따라 다른 두루마기의 종류를 설명하고 있었고, 우리가 방금 봤었던 동요에는 공치기의 재미를 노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런 점은 어때요? 남한과 북한이, 남북한이 차이가 거의 없죠. 남북한의 정서적 차이, 정서 또는 이게 풍습의 차이, 풍습이라고 해야 되나? 옷차림. 예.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없지 뭐. 음. 자, 가와 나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생각해보고 그 이유를 말해보자. 그쵸? 문장 구조와 단어 사이 큰 차이가 없죠. 물론 띄어쓰기는 조금 차이는 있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가 있다. 어렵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남북 언어의 동질성이죠. 문장 구조가 동일하고 사용하는 단어의 차이가 없고 소리 나는 대로 적는 표기와 형태를 밝혀 적는 표기를 모두 사용한다. 그래서 이렇게 남북 언어가 같다. 같은 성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한글 맞춤법, 한글 맞춤법, 어, 제일 장 일 항. 이걸 이제 총칙이라고 해요. 총칙. 전체 규칙, 기본 규칙입니다. 그래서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대로 적은 것과 어법에 맞도록 한다는 것. 어법에 맞도록 하는 게 뭐냐면은 맞춤법에 맞게 쓰는 겁니다. 그죠? 예. 한번 예를 들어 볼까? 소리대로 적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씨름, 이런 것은 이제 어법에, 아, 소리대로 적은 거고, 그 다음에 어, 어법에 맞게 적는 것은 뭐 입었다, 이런 것은 어법에 맞게 적는 거고, 그죠? 소리대로 적은 게 아닙니다. 자, 다음 북한의 언어 자료를 살펴보고 남북 언어의 차이점을 생각해보자. 자, 이번엔 차이점이에요. 속성 음식 센터. 보통 우리는 요거 뭐라고 합니까? 패스트푸드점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치? 패스트푸드점인데 여기는 속성 음식 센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고기 햄버거, 닭알 햄버거, 남새 샐러드. 남새는 이거는 좀, 어, 남한에서는 뭐 여러분들 잘 모를 수도 있죠. 남새는 이제 채소밭을 의미해요. 채소를 의미합니다. 그 채소 샐러드 이런 얘기네. 근데 샐러드를 살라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튀김 요리, 얼음 라떼, 오렌지 단물, 예, 단물 주스입니다. 주스, 주스를 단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게 쓰는 단어들이 좀 차이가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북한은 이 외래어를, 외래어를, 어, 좀 많이 고쳤어요. 예, 그러니까 순화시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남한과 조금 이렇게, 아, 뭐라 해야 되나, 의사소통에 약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청서의 밤무지라고 되어 있고, 아마 청서는 청설모일 거예요. 청설모. 음, 청설모를 청서라고 그러고, 밤무지, 무지는 무더기, 밤무더기 이렇게 되어 있죠. 즉 단어의 단어 쓰임의 차이가 있네요. 밤나무에서 알밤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가을철이었습니다. 청서가 겨울 양식을 장만하려고 밤나무 밑에다가 부지런히 알밤을 모아놓는데 지나가던 다람쥐가 말했습니다. 알밤을 여기저기에 모아놓기만 해서 뭘하나, 한 톨이라도 거두어 들어야 제것이지. 그러니 어서 가져다 고간에 넣으라고. 우리는 보통 곡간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곡식 창고, 곡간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고간이라고 해놨네. 다람쥐의 말을 들은 청서는 알밤을 고간으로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청서는 길가에서 멧돼지를 만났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써요? 멧돼지 이렇게 쓰죠. 사이시옷을 집어넣는데 지금 예, 북한 말에서는 사이시옷을 넣지 않는다. 좀, 좀 따져보겠습니다. 고간, 위에서 있는 고간은 곡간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는 겨울 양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두음 법칙을 적용을 하는데, 어, 북한은 두음 법칙을 적용을 안 하네요. 자, 계속 내용 볼까요? 모아놓은 알밤이 어디 가겠나? 그러다 알밤이 떨어지는 철을 놓치겠네. 이러니 저러니 해도 한 톨이라도 많이 모아놓아야 제것이지. 멧돼지의 말을 듣고 난 청소는 생각했습니다. 멧돼지의 말을 듣고 난 청소는 생각했습니다. 정말 멧돼지의 말이 옳아. 많이 모아놓는 게 제일이야. 다람쥐의 말만 들었더라면 일을 망칠 뻔했어. 청소는 멧돼지의 말대로 땀 흘리며 이산저산 밤나무 밑에다 알밤을 모아놓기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알밤 무지에 청서라고 쓴 표말을 꽂아 놓았습니다. 그렇죠? 사이시옷을 지금 안 쓰고 있네. 자, 북한 언어에 해당하는 남한의 언어를 찾아보자. 차림표, 메뉴판. 근데 우리, 우리 뭐 차림표는 우리도 써요. 네. 차림표는 우리도 씁니다. 남한에서도. 물고기 버거, 피시 버거, 닭알 햄버거, 에그 버거, 그 계란이죠, 계란. 예. 남새 샐러드, 채소 샐러드, 튀기 요리, 튀김 요리, 얼음 라떼, 아이스 라떼, 오렌지 단물, 오렌지 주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남북 언어의 이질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성격이 좀 다르다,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남한에 비해 북한은 상대적으로 고유어를 더 많이 사용한다. 남한과 달리 북한은 두음 법칙에 따른 표기를 하지 않는다. 자, 두음 법칙이 뭡니까? 두음 법칙. 어, 아래에 있네, 두음 법칙이. 예.
남한과 달리 북한은 사이시옷 표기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두음 법칙이 뭐냐? 남북 표기 규범에는 적잖은 차이가 있다. 예를 들어 두음 법칙, 한자어 첫머리 리을과 니은을 니은이나 이응으로 적는 표기 차이로 남측에서 여자, 노인으로 표기하는 낱말을, 그러니까 원래는 년, 그쵸? 한자가, 그리고 늙을 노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두음, 단어 첫머리에 쓸 때, 한자를 단어 첫머리에 쓸 때 발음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는 리을을 니은으로 발음한다는 얘기예요. 이걸 두음 법칙이라고 그래. 자, 남측에서 여자 노인으로 표기하는 낱말을 북측에서는 각각 여자, 노인으로 표기한다. 그리고 사이시옷 표기 차이로 남측에서는 나룻배, 장맛비, 뒷일로 표기하는 낱말을 북측에서는 각각 나루배, 장마비, 뒤일로 표기한다. 즉 북측에서는 예, 사이시옷 표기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두음법칙 표기가 남한과 다른 예는 겨울 양식이 있었고, 사이시옷 표기가 남한과 다른 예는 고간, 멧돼지, 표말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어, 무슨 말이 있을까? 차이를 보여주는 말, 동무. 동무는 남한과 북한에서 각기 다른 의미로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남한에서는 친구지, 친구. 남한에서는 이제 친구 의미로 쓰이는데, 북한에서는 또 혁명 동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혁명 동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 그 국가적 사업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그런 동료를 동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패스. 그러면 남북 언어의 이질성 극복 방안은 뭐가 있느냐? 자, 한번 볼까요? 우표 한 장을 보고 계십니다. 지난 이천 년 북한에서 발행한 우표입니다. 보시는 대로 오징어가 그려져 있지요. 그런데 윗부분을 주목해서 보면 오징어가 아니라 낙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그렇죠? 낙지. 실제로 우리가 오징어라고 부르는 이 생물은 남쪽 바다가 아닌 북쪽 바다로 헤엄쳐 가면 이름이 달라집니다. 오징어가 아닌 낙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북쪽에서는 우리가 오징어로 부르는 것을 낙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낙지는 뭐라고 부를까요? 북해, 북에서는 낙지를 서해낙지라고 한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오징어라고 부르는 생물은 남한에 내려오면 갑오징어가 됩니다. 오, 좀 차이가 있네. 남북의 언어 차이는 이러다 조만간 통역이 필요할지 모르겠다는 말이 나올 만큼 벌어지고 있습니다. 독일과, 독일은 서독과 동독으로 나뉘었던 시절부터 지금까지도 괴테 문학 용어 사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과 대만 역시 양안 사전을 만들어 서로 간의 이질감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서 아, 우리도 이런 게 좀 필요하다 라고, 예, 언어의 이질성을 줄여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댓글. 남북이 분단되어 서로 오가지 못하니까 언어도 점점 달라지고 있네요. 우리도 독일이나 중국처럼 언어 차이를 줄이려고 노력해야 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남북의 언어 차이를 극복해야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사람들마다 뭐 생각은 뭐 다 얼마든지 달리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보다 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자, 괴테문학 용어 사전이나 양한 사전을 만든 이유를 이야기해보자. 이질성을 극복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왜 이질성을 극복하려고 합니까? 언젠가는 통일이 될 수 있으니까, 언젠가는 함께 살아야 되니까 이질성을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남북 언어의 차이가 지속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생각해보고. 자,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응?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지. 의사소통 불가. 그럼 이제 위에서 나왔던 것처럼 뭐 통역을 또 쓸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갈등이 보다 더 증폭될 수가 있죠. 남북 언어의 차이를 극복해야 하는 이유를 댓글로 달아보자. 뭐 통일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위에 어, 동독과 서독, 즉 독일에서 보여줬던 그런 아, 노력은 결국은 통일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다음을 고려하여 남북 언어의 차이를 극복하려면 남한과 북한에서 각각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말해보자. 남북한 언어 정책은 간단히 말해 남한은 말의 자율적인 흐름을 규범에 반영했고 북한은 인위적으로 말을 규범하였다는 데 차이가 있다. 남한은 천구백삼십삼 년 한글 맞춤법 통일한 이후 지금까지 말의 변화를 검토하고 이미 변해버린 어휘나 발음 등을 정리하여 한글 맞춤법과 표준 발음 등을 제시하고 있다. 그리고 남한의 언어는 외래어를 많이 수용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다. 그렇죠. 우리말은 외래어가 많지. 북한은 천구백삼십삼 년에 통일안을 해방 이후까지 사용해 오다가 천구백사십구 년에 한자 사용을 폐지하고 한글 전용 정책을 실시했다. 남한의 지나친 외국어 사용은 심각한 수준에 달하고 있다. 반대로 북한은 언어의 주체성이라는 명목하에 사회주의적 속성을 지나치게 반영하고 있다. 자, 여기는 이제 남한과 북한의 뭐 또 문제점이죠. 자, 그러면 어떤 노력을 해야 되나? 남한과 북한은 이제 에이씨 답안 볼까요? 남북 언어의 차이를 극복하려면 남한은 외래어나 외국어의 지나친 사용을 자제하며 고유어를 살려 쓰도록 노력해야 하고, 북한은 언어를 지나치게 인위적으로 다듬거나 이념적 도구로 사용하는 것을 지양해야 한다. 그렇죠. 뭐 사회주의 국가 건설을 위해 뭐 어쩌고저쩌고 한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조금 어, 지양해야 되겠죠.
자, 통일국어사전을 만들며 통일시대 국어의 바람직한 방향을 모색해보자. 주차장이 북한에서는 차마당으로, 차마당. 남한의 원피스가 북한에서는 외동옷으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외동. 왜, 왜, 왜 외동옷이지? 예. 남한에서 누룽지가 북한에서는 가마치. 남한에서 화장실은 북한에서는 위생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남한과 북한이 서로 다르게 사용하는 단어를 어떻게 통합해야 할지 친구들과 의견을 나눠보자. 자, 남한말이나 북한말 중에서 고유어가 있다면 그 말을 활용하도록 하자. 아, 좋은 생각이죠. 고유어 쓰기. 남한과 북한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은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것이 좋겠어. 뭐 이럴 수도 있겠죠. 남북 언어의 차이를 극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기준을 마련해보자. 아, 좋습니다. 아우, 학생들이 다 똘똘하네. 예. 자, 그러면 남북 언어의 통합 기준. 남한말이나 북한말에서 고유어를 먼저 살렸으되 고유어가 없을 때에는 말의 뜻을 쉽게 알 수 있는 단어를 선정. 남한말과 북한말이 모두 외래어일 때에는 새로운 고유 단어를 만든다. 예, 좋습니다. 다음 내용이고요. 앞의 활동을 바탕으로 통일 국어사전에 실릴 표제어를 정하고 그 뜻을 풀이해보자. 자, 주차장, 북한은 차마당이었죠. 표제어는 차 세움터. 예, 차를 세워두도록 마련한 곳. 이렇게 예, 바꿔봤네요. 원피스, 외동옷, 표제어는 한벌 옷. 그쵸? 원피스는 한 조각이니까. 뜻, 위아래가 붙어 한 벌로 된 옷. 누룽지, 가마치, 표제어 바삭밥. <laughs> 손바닥에 눌러붙은 밥. 바삭밥 이렇게 됐네. 요거는 뭐 한번 해보는 거니까, 예, 이렇게도 좀 언어를, 예, 남북, 남한과 북한의 언어를 좀 새롭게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는 뭐 모든 활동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정리. 남북의 언어는 지역, 정치 체제 및 이념, 언어 정책 등의 차이로 달라진 면이 있지만 의사소통에 큰 어려움은 없다. 남북 언어의 이질성이 커지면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 어려워질 수 있다. 남북 언어의 차이를 이해하며 통일시대의 국, 어, 국어 관심을 갖고 바람직한 방향을 모색하는 태도를 길러야 한다. 너무나 당연한 말들입니다. 자, 다음과 같이 남북 언어의 차이로 오해가 생겼을 때 지녀야 할 바람직한 태도. 미안합니다. 일 없습니다. 네. 아, 북한에서는 괜찮다고 말할 때 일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설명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 뜻을 설명해줘서 오해를 풀 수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북한 사람이 남한에 와가지고 또 이야기할 때 또 의미를 모르면 또 우리가 어 이렇게 좀 이렇게 풀어서, 네, 풀어서 설명해 주면은 이질성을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어휘학습. 북한 속담의 의미를 조사하여 알맞게 연결하고 다음 상황에 어울리는 속담을 각각 골라보자. 업신여기는 나무에 상투 걸린다. 상투 알죠? 옛날 조선시대 때 사람들이 이제 그 머리를, 남자들이 머리를 이렇게 묶어서 위로 올린 거 상투. 그래서 이 뜻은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말아야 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범에게 아이 보아 달란다. 위험성이 있거나 하는 짓이 어리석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열 번 갈아서 안 드는 도끼가 없다. 아무리 뜻이 굳은 사람이라도 여러 번 권하거나 꾀고 달래면 결국은 마음이 변한다는 말. 속잎이 자라나면 겉잎이 젖혀진다. 새 것과 낡은 것과는 것과의 교체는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 뭐 조금 비슷한 속담들이 더 많이 있을 겁니다. 짜자잔. 뭐라라? 이게 없네. 예. 좋습니다. 우리말 속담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 네. 다음 선택학습이 되겠는데, 우리말의 음운체계 탐구하기. 쭉 읽어 나갈게요. 그냥 소리 길이에 따라 말의 뜻을 구분해 보자. 자, 어, 여러분들 음운이라고 하는 거는 이 말을 좀 알고 있어야 돼. 분절 음운과, 자, 음운이 뭐였죠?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지, 그치? 그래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으로 구분이 되고, 분절 음운이 자음과 모음, 비분절 음운이 바로 이제 소리 길이, 그 다음에 크기, 뭐 톤, 어조 등등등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 국어 문법에서는 소리 길이에 따른 거, 이거를, 이것을 장단음이라고 해요. 장단음. 장음과 단음이라는 뜻이야. 이렇게 또 구분을 합니다. 자, 사전에서 다음 두 문장에 사용된 눈의 발음을 확인해보자. 눈이 아파, 이건 짧게 발음해요. 사람 눈은. 눈이 내린다 이럴 때는 길게 발음하고 장음 표시를 해줍니다. 발음을 할 때. 근데 이제 어, 일상생활에서는 이걸 구분을 잘 못해요. 어디까지 길게 하고 어디까지 짧게 발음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비분절 음운, 아닐 비자, 나눌 분자, 마디절자, 즉 마디로 나누어지지 않는 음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단음은. 그래서 말과 말이 있죠. 타는 말은 짧게 발음하고 하는 말 길게 발음합니다. 한국말, 일본말 이럴 때는 조금 길게 발음하죠. 그 다음에 밤, 시간을 나타내는 밤은 짧게 발음하고 먹는 밤은 길게 발음하죠. 밤, 아, 밤이 열렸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공, 성공할 때 공은, 예, 공을 쌓았어. 이렇게 공적이 있어. 이럴 때는 짧게 발음하고, 공, 뭐 축구공이나 야구공을 의미하는 공은 좀 길게 발음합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게, 예, 뭐 어느 정도까지 길게 하고 짧게 하는지 그게 없어요. 예, 그래서 좀 이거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이 단어만 갖고 구분하기는 좀 어렵다. 자, 그 다음 단모음 체계표 우리가 얘기했었죠. 으, 어, 아, 이, 에, 에, 우, 오, 위, 외. 이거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외워야 돼요. 자음 체계표 바, 다, 사, 자, 가, 헝, 마누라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외워주셔야 돼요. 자음 체계표하고 모음 체계표 한꺼번에 어떻게 외우라고? 바다, 사, 자, 가, 헝, 마누라야. 누구 불렀어? 마누라 불렀어요. 그럼 마누라가 대답하는 거지. 으, 어와. 으어와, 이, 에, 에, 우, 오, 이, 외. 이렇게 외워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음체계, 모음체계 반드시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자, 자신의 이름을, 이름으로 음운을 탐구해보자. 김진아, 기역, 이, 미음, 지읒, 이, 니은, 히읗, 아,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이름이 김진아야. 그럼 어떻게 돼요? 똑같이 여기까지는 똑같겠죠. 그쵸? 여기까지 똑같고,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아. 자, 그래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그쵸? 자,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 초성자리에 있는 이응은 음운이 아니에요. 이건 소리가 아니야. 소리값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쓰면은, 자, 음운을 구분해보자. 뭐 자음과 모음이요. 이러면 틀리는 겁니다. 얘는 모음만 있는 거야. 모음만. 반드시 기억을 할 것. 자, 그 다음에 통일시대의 국어를 준비하는 태도 기르기. 일상생활, 일상 속에서의 대화들이 말의 거리를 지운다. 비행기가 이륙하고 승무원들의 기내 안내가 시작되었다. 보통의 다른 비행기에서 하듯 반갑다는 인사와 비상시 대처 행동 요령 등의 안내였는데 그 간단한 말 몇 마디에 뜨겁던 발바닥의 긴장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슬며시 풀어져 버린 것은 그들의 말 때문이었다. 말의 내용이 아니라 그야말로 말. 어, 북쪽 사람들이 우리말을 쓰네. 문학적 과정이 아니다. 티비에서 때때로 보게 되는 북쪽 관련 보도에는 북쪽 방송 장면이 나오기도 한다. 단조로운 푸른색, 붉은색 배경 앞에 한복을 입고 앉은 북쪽 여자 아나운서는 거칠고 센 억양으로 정치적인 발언을 선동적으로 한다. 금방 구호라도 외칠 때 혹시 주먹을 쥐고 있지는 않나 궁금해지는 말들이 티비에서 튀어나온다. 결국 같은 말이니 그들이 하는 말의 내용을 못 알아들을 것은 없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들의 말은 우리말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나라의 말, 세상에서 가장 먼 나라의 말로 들리는 게 사실이다.
그들의 말은 거칠고 거북하다. 북쪽에서 아이스크림을 얼음 보숭이라고 한다는 말을 들으면 그것은 말의 차이가 아니라 남과 북의 거리의 잣대처럼 여겨진다. 실제로 북에 가서 확인해보니 얼음 보숭이는 사전에는 나오는 단어일 뿐이고 그들 역시 실제로는 아이스크림이라는 말을 일상적으로 사용한다고 한다. 그러나 고려민항, 이게 북한 항공기예요. 고려민항 승무원 아가씨들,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 처음 만나본 진짜 북쪽 사람들의 말은 거칠지도 거북하지도 않다. 좌석마다 음료와 간식을 돌리며 다정하게 건네는 말들은 일상의 언어들이다. 물론 남쪽과는 다른 단어들이 쓰이고 억양도 분명히 다르지만 경상도 아가씨나 전라도 아가씨처럼 그들도 그저 북쪽 아가씨들일 뿐이다. 일상의 언어는 사근사근하고 다정하게만 들린다. 그 후 사박 오일간 북쪽에 머물면서 다시 느꼈지만 차이와 거리를 지우는 것은 말의 다른 뜻과 다른 함의를 지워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가 싶다. 이렇게 해놨죠. 이거는 수필이고요. 이천육 년 때니까 어, 어디 보자. 이때 당시 무슨 일이 있었지? 노무현 정권 때고 그때 아마 아, 문화사절단이 북한에 좀 갔었던 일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마 그때 이 작가분이 같이 예, 북쪽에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필이니까 당연히 경험적이죠. 그리고 우리들한테 뭔가 깨달음을 주고 있어요. 교훈적. 제재는 북한을 방문한 경험이고, 주제, 남북 언어의 차이를 자연스럽게 수용하는 자세의 필요성. 자, 그래서 어, 티비로 볼 때의 북쪽 말은 굉장히 이질적으로 느껴졌지만 이 항공기 안에서의 어, 북한 아가씨들, 북한 승무원들의 말은 어, 굉장히 뭐랄까, 아, 우리 말로 느껴진다. 뭐 요런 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방송에서 들은 말은 거칠고 센 억양과 선동적인 언어로 느껴졌는데 실제로 들은 북한 말은 사근사근하고 다정한 일상의 언어로 친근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글쓴이의 경험을 바탕으로 글의 제목의 의미를 추측해 보자. 어, 글의 제목이 뭐였지? 어, 일상 속에서의 대화들이 말의 거리를 지운다. 그렇죠. 어, 방금 우리가 봤었던 이 부분 때문에 실제로 들은 북한 말, 이게 일상 속에서 들은 말이기 때문에 거리감, 남과 북의 거리감을 지우고 있다. 자, 이 글을 바탕으로 남북 언어의 이질성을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친구들과 얘기해보자. 협력해야죠. 당연히 교류, 연구 협력 이걸 해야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서로 간의 문화를 존중하는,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도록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여기는 모둠 활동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패스. 뒷부분도 모둠 활동이네. 패스. 예, 이렇게 해서 단원을 마치게 됐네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자음체계 표하라 하고 모음체계, 얘는 외워야 됩니다. 꼭 외워야 돼. 이거 안 외우면은 어, 이쪽 달라, 단어는 그냥 버리는 겁니다. 꼭 외워주시고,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뭐 통일 시대의 언어는 그냥 내용만 파악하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설명 마치도록 합니다.